밀크티.
조선의 건국 과정 중에 있었던 여러 세력 한다면, 자, 조선의 건국을 반대한 거 누굽니까, 여러분? 자, 고려 말에 권력을 잡고 있던 세력들이 권문세족이야. 썩을 대로 썩었어요. 이렇게 썩을 수가 없다. 미친 듯이 썩은 거야. 지금으로 말한다면 우리가 항상 그러죠. 쓰레기 같은, 너무 썩었어요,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이 권문세족에 대항해서 나온 게 신진사대부입니다. 됐나요? 자, 그랬을 때 이 신진사대부와 결합한 게 무엇이다? 신흥무인 세력. 자, 그래서 신흥무인 세력의 대표가 이성계. <laughs> 이성계. 그 다음에 이 신진사대부가 둘로 나뉘죠. 하나가 온건파하고 혁명파로 나뉘어요. 그래서 혁명파 신진사대부하고 신흥무인 세력이 결합해서 조선을 건국한 거예요. 온건파는 고려를 그냥 유지하자라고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잊지 말아주세요.